네 체급 챔피언을 석권을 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신장도 좋고 파괴력은 엄청나고요.
네네. 절반 가까운 승중에 KO율이 굉장합니다.
네, 1라운드 시작합니다. 로우 킥. 나무가 쓰러질 것 같은 그런 로우 킥이네요. 곽윤섭 다시 로우 킥. 아라이료 선수가 좀 움직임이 약간 둔해 보이긴 하는데요. 다시 로우 킥.
뒤차기.
옆차기로.
옆차기가 들어갔나요?
예. 그 로우 킥을 하고 나서 실패했을 때, 지금 로우 킥 계속 들어갑니다. 로우 킥 한번 해보는 아라이료.
저 파괴력이 <laughs> 장난이 아닙니다.
네. 로우 킥 또 들어갑니다.
그래서, 지금 다리를 좀 저는 것 같습니다.
아주 고통스러워하는 그 표정을 잠시 보여줬어요. 아라이료.
네네. 살짝 휘청했던 모습을 보였습니다.
네.
하이킥!
하이킥! 하이킥 다운! 그 로우 킥이 아니었어요. 이 하이킥이었었군요.
네.
이번에 정통으로 맞진 않았습니다만 상당히 충격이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.
멋진 하이킥이었습니다.
아라이조 선수가 무척 당황하는데요.
지금 다리를, 제대로 못 쓰는 것 같습니다.
예.
벌써 지금 시퍼렇게 지금 올라왔습니다, 지금.
로우 킥의 위력이 이렇게 크군요. 선수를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. 미들킥, 하이킥! 자, 이 킥의 위력이 저희가 지금 밑에서 보고 있습니다만 느껴질 정도예요.
네. 네. 보고 있지 않아도 소리만 들어도 <laughs> 위력이 대단합니다.
예. 자, 펀치로 위기를 벗어나 보려고 합니다만 아라이료 여유있게 피하는 곽윤섭. 하이킥
하이킥. 무릎. 또 들어왔습니다.
들어왔어요. 위험해요. 지금 계속 당하는데요. Knee kick 계속 찍어냅니다. 정말 엄청난 선수군요.
네.
무시무시한 곽윤섭.
겁을 좀 먹겠는데요. 아라이료 로우 킥.
네. 아.
네, 로우 킥으로 방어. 로우 킥 쓰러집니다. 자, 이번엔 못 일어날 것 같네요.
아.
로우 킥.
네. 데미지가 너무 많이 들어갔습니다.
예. 자, 일어나더라도 쉽지가 않습니다.
아. 네.
경기 포기합니다. 혈관이 터질 것 같습니다. 아라이료.
와! <laughs>
곽윤섭 선수 불혹의 나이를 앞둔 선수라고 볼 수 없을 만큼 정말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군요.
네네.
대단합니다.
네, 앞서 20대 선수보다 더 <laughs> 훨씬 더 강한 것 같습니다.
예. 국제전으로 펼쳐진 85kg 크루저급 타이틀 매치에서 곽윤섭 선수가 TKO 승을 거두게 됐습니다.
네.
일방적인 경기였습니다.
네, 멀리서 뭐 바다 건너서 왔지만 뭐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그런 경기였습니다.
네. 참 경기 전에 여기저기 뭐 일을 도와주느라고 본인의 그 경기 글쎄 좀 힘이 빠지거나 아니면은 좀 주의가 산만하지 않을까 했었는데요.
네네.
뭐 그런 거는 괜한 걱정이었었네요.
<laughs>
예, 본인이 일단 잘 알아서 경기도 운영을 하고 그리고 본인의 그 메인 타이틀 경기도 잘 소화를 해냈습니다.
네네.
프로리그 신들의 전쟁 태권파이터 크루저급 타이틀 매치에서 곽윤섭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타이틀을 거머쥐게 됐습니다.
저는 사실 어제부터 계속 경기 진행을 준비하시길래 도대체 대회